제 엘가시아 업데이트는 이제 제가 디렉터로서 업데이트하는 마지막 업데이트가 될 것 같습니다. 건강이 좀 많이 좀 안 좋아졌어요. 사실 1년 전, 1년 전부터 건강이 많이 안 좋아졌고, 로아온 미니 때 제가 조금 병원 신세를 지다가 이제 로아온 미니를 좀 해야 돼서 병원에서 나와가지고 좀 진통제를 먹고 로아온 미니를 진행을 했었습니다. 그때 로아온 미니 때 앰뷸런스도 와 있었어요. 혹시나 해서. 다행히 제가 또 잘 버텨가지고 진행을 했고, 로아온 윈터가 제가 하는 마지막 로아온이라는 생각을 하다 보니까 정말 여러분들한테 많은 거를 좀 보여드리고 드리고 싶어가지고 피아노도 치고 유고바바도 하고 이제 마지막이라는 생각을 가지고 진행을 했었습니다. 여러분들에게 수많은 사랑을 받게 돼서 너무 영광스럽고 항상 감사하고 그렇습니다. 제가 혼자서 매일 일을 할 때 외로울 때도 많고 되게 좌절할 때도 있고 막 울고 싶을 때 많았는데, 혼자 울고 있을 때 여러분들이 제 어두운 세상을 비춰주셨어요. 그래가지고 제가 또 내일을 마주할 수 있게 만들어 주셨던 게 다 여러분들 덕입니다. 과분한 사랑을 늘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, 여러분들 덕분에 저는 외롭지 않았고 또 제가 또 항상 내일을 마주할 수 있었습니다. 저는 후회하지 않습니다. 지금 건강을 잃었지만 여러분들을 얻었고, 건강을 잃었지만 로스트아크가 이만큼 사랑받는 IP가 된 거에 대해서 후회하는 인생을 살았다고 생각하지 않아요. 저는 제 인생이 좋은 선택이었다고 생각합니다. 여러분들의 인생도 꿈꾸시고 항상 건강하시고 꿈꾸시고 또 선택하는 삶을 계속 살아나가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 여정 끝에는 항상 더 좋은 것들이 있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.